또 재차 돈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수사기관에 이런 내용을 다 알리고 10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. 먼저 좀 말씀드리기 앞서서 절대 이런 사진을 찍고 또 이렇게 호기심으로라도 이렇게 사진을 좀 보내면 이런 피싱 조직의 또 어떤 타겟이 될 수 있으니까 항상 이거를 하지 않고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런 조직원들에게 금품을 이렇게 요구하는 이런 그 조직들에게 금품을 주면 안 됩니다. 왜냐면 금품을 주더라도 이 사람들이 뭐 그거 가지고 정말로 뭐 유포하지 않고 뭐 그러면 뭐 차마 다행이겠습니다만은 또 재차 돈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그냥 수사기관에 고소하는 게 사실을 알리고 고소하는 게 제일 현명한 방법입니다. 일단 이 피싱 조직들이 이런 행위를 했었을 때 어떤 것으로 처벌을 받게 되냐면, 일단 금품을 요구를 했기 때문에 공갈죄가 성립이 됩니다. 형법 제350조의 공갈죄는 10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. 만약에 그 금품을 요구를 했고 내가 금품을 주지 않았다 하더라도 공갈미수죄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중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수사기관에 이런 내용을 다 알리고 일단 고소를 하는 게 좋겠고요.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사실상 현명합니다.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 있어서 만약에 그렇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자기 혼자서 자체적으로 해결한다고 한다면 내가 예상할 수 없는 문제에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. 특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인터넷에서 내가 좀 정보를 검색을 하면 또 이런 것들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 정보가 항상 정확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꼭 반드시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네.